냉장고가 음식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서울에서 40년째 식품영양학을 연구해온 이정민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냉장고는 음식을 오래 보관하게 해주는 편리한 발명품이지만 모든 음식에 좋은 건 아닙니다. 어르신들 대부분은 장을 보고 오면 습관처럼 모든 식품을 냉장고에 넣으시죠. 신선하게 오래 두기 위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 습관이 오히려 음식의 영양을 망치고 우리 몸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미국 식품의약국과 세계식품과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특정 식품들은 냉장 보관 시 세포 조직이 손상되거나 독성 물질이 생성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에요. 우리가 신선하게 보관한다고 믿는 그 행위가 오히려 음식을 병들게 하고 우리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정민 박사는 수십 년간 냉장 보관된 식품의 변화를 관찰해 왔습니다. 감자는 냉장고 안에서 당분이 늘어나면서 발암 가능 물질이 생길 수 있고, 토마토는 냉기 때문에 유전자 수준의 변화가 일어나요. 바나나는 냉동 상태처럼 세포벽이 파괴돼 영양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설명하죠. 사실 어르신 세대에게 냉장고는 신선함의 상징이었습니다. 부모님 세대도 또 그 이전 세대도 무조건 냉장고에 넣는 걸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고 과학도 발전했습니다. 식품마다 태어난 환경이 다르고 좋아하는 온도도 다르다는 걸 이제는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열대 지방에서 자란 과일과 채소는 차가운 온도에 약합니다. 냉기에 노출되면 세포가 얼어터지고 비타민을 만들어내는 효소가 멈추며 심지어는 맛과 향, 영양까지 모두 사라지죠. 이런 과정을 연구한 일본 농식품기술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열대과일을 10도 이하에서 24시간 이상 두면 비타민C가 평균 40% 이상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가 나쁜 게 아니라 우리가 식품의 특성을 몰랐던 게 문제였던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알면 됩니다. 냉장고 속에 무심코 넣었던 식품들 중 일부는 사실 냉장금지 식품이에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오해받는 7가지 음식, 즉 바나나, 감자, 마늘, 양파, 빵, 꿀, 그리고 토마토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보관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냉장고를 바꾸지 않아도 음식이 더 맛있고 건강하게 변할 수 있다는 사실 직접 확인해 보세요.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바나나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손주 간식으로도 자주 찾게 되는 친숙한 과일이죠. 그런데 혹시 바나나를 냉장고에 넣어본 적 있으신가요? 금방 껍질이 까매지던데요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나나가 보내는 비명이에요. 너무 추워서 견딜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거죠. 바나나는 본래 동남아의 따뜻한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과일입니다. 이런 과일을 섭씨 5도 안팎의 냉장고에 넣는다는 건 한겨울에 얇은 옷만 입고 밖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에 세포벽이 냉기로 파괴되면서 효소가 공기 중 산소와 만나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효소적 갈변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동상에 걸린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비타민C는 저온에서 생성이 멈추고 달콤함을 만들어내는 숙성 과정도 차단됩니다. 바나나는 따고 나서도 서서히 익어가며 당도가 높아지는 후숙 과일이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최악의 선택이죠. 그렇다면 바나나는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상온, 즉 13에서 21도 정도의 온도에서 보관하면 됩니다. 부엌 한쪽에 걸어두거나 과일 바구니에 담아 두세요. 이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바나나 줄기 부분을 랩으로 감싸두세요. 바나나는 에틸렌 가스를 내뿜으며 익어가는데 줄기를 막아두면 숙성이 늦춰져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만약 너무 많이 사서 금방 상할 것 같다면 껍질을 벗겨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장실이 아닌 냉동실입니다. 냉동 바나나는 스무디나 아이스크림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실제로 하버드대 영양학 연구팀에 따르면 냉동한 바나나는 비타민 손실률이 10% 이하로 유지되어 영양상 손해도 거의 없습니다. 즉, 요약하자면 바나나는 냉장 보관 금지, 통풍, 좋은 상온 보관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면 노랗고 향긋한 바나나를 훨씬 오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식품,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죠. 감자조림, 감자전, 감자탕, 감자 샐러드까지 정말 다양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싹이 나면 안 되니까 냉장고에 넣어야지 하시며 채소칸에 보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감자 속의 전분이 당분으로 바뀌는 저온 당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감자가 추운 환경에서 자신을 보호하려고 당분을 만들어내는 건데, 문제는 이 상태에서 감자를 튀기거나 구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 물질은 세계보건기구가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하고 있어요. 물론 한두 번 먹는다고 당장 문제가 생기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축적되면 좋지 않습니다. 특히 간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에겐 더 위험하죠. 게다가 냉장한 감자는 조직이 흐물흐물해지고 식감이 떨어집니다. 삶으면 푸석하고 찌개에 넣으면 쉽게 으깨지죠. 감자의 고소한 맛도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냉장고 속 감자는 맛도 영양도 안전성도 모두 잃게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감자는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시원하고 어둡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이 가장 좋습니다. 온도는 12에서 15도 정도가 적당하죠. 베란다 한쪽, 현관 근처 혹은 싱크대 아래 선선한 곳이 이상적입니다. 절대 비닐봉지에 꽁꽁 싸두지 말고 종이 상자나 망에 담아 공기가 잘 통하게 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감자에 묻은 흙은 그대로 두는 게 좋습니다. 흙이 감자를 자연스럽게 보호해주기 때문이죠. 또 하나, 감자는 빛을 싫어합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녹색으로 변하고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는데 이 성분은 소화불량이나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감자가 녹색으로 변했거나 싹이 났다면 그 부분은 깊게 도려내고 사용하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 감자와 양파를 같이 두면 안 됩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를 빨리 썩게 만들거든요. 떨어뜨려 보관하는 게 현명합니다. 감자 하나만 제대로 보관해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냉장고에 있는 감자를 꺼내어 시원하고 어두운 곳으로 옮겨보세요. 며칠 후 조리해보면 맛과 질감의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식품은 우리 밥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마늘입니다. 김치 담글 때도 고기 양념에도 각종 반찬에도 들어가죠. 게다가 마늘은 건강에 좋다는 말이 익숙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마늘을 대량으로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십니다. 하지만 의외로 그 행동이 마늘의 영양을 크게 떨어뜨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습도가 높습니다. 마늘은 이런 습기에 민감한 식품이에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싹이 더 빨리 납니다.
싹이 났다고 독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싹으로 영양분이 이동하기 때문에 정작 마늘 본체는 푸석푸석해지고 풍미가 줄어듭니다. 더 큰 문제는 곰팡이입니다. 냉장고 속의 습기와 밀폐된 환경이 만나면 곰팡이가 자라기 딱 좋은 조건이 되죠. 마늘에 피는 곰팡이 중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성하는 종류가 있습니다. 이 독소는 간에 손상을 주고 장기적으로 노출될 경우 간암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곰팡이만 떼어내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곰팡이 포자는 이미 마늘 속 깊숙이 침투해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곰팡이가 보이면 아깝더라도 버리세요. 또한 마늘의 주요 건강 성분인 알리신은 상온에서 으깨거나 썰 때 가장 활발하게 생성됩니다. 그러나 냉장 보관된 차가운 마늘은 알리신 생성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즉, 냉장 보관은 건강 효과까지 줄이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보관법은 무엇일까요? 통마늘은 선선하고 건조하며 통풍이 잘 되는 곳이 좋습니다. 온도는 15에서 18도 정도가 이상적이죠. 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공기가 잘 통하게 해주세요. 만약 껍질을 벗긴 마늘이라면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해도 괜찮지만 일주일 안에는 사용해야 합니다. 더 오래 두고 싶다면 다져서 냉동 보관하세요. 냉동하면 곰팡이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한 양만 꺼내 쓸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단, 절대 하면 안 되는 보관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늘을 기름에 담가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보툴리누스균이 번식할 수 있는데 이 균은 산소가 없는 밀폐된 공간을 좋아하며 치명적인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통마늘은 통풍 좋은 곳, 깐 마늘은 밀폐해 냉장, 다진 마늘은 냉동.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마늘의 맛과 영양, 그리고 안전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식품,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는 거의 모든 요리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죠. 국을 끓이든 고기를 볶든 무침을 만들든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양파도 금방 물러지니까 냉장고에 넣어야지 하며 습관적으로 냉장고 채소칸에 넣어두시는데요. 이건 역시 잘못된 방법입니다.
양파는 차가운 환경보다 건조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을 좋아합니다. 냉장고는 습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양파를 빨리 무르게 만들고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겉껍질이 여러 겹 겹쳐져 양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냉장고 속의 수분이 그 사이로 스며들면서 내부가 서서히 물러지고 색이 변하기 시작하죠. 이렇게 되면 양파 특유의 매운맛과 단맛의 균형이 깨지고 오래 두면 썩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양파는 향이 강하기 때문에 냉장고 안에 다른 음식들, 특히 우유나 버터 같은 유제품의 냄새가 쉽게 뱄니다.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양파 냄새가 확 풍겨 나온다면 이미 보관이 잘못된 신호입니다. 그럼 양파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통양파는 껍질을 벗기지 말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 예를 들어 감자를 두는 장소 근처에 망이나 바구니에 담아두면 됩니다. 단, 감자와 함께 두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싹을 틔우고 감자의 습기는 양파를 무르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자른 양파는 어떨까요? 잘린 순간 양파 세포가 공기에 노출되면서 산화가 시작됩니다. 이때는 밀폐 용기에 넣거나 랩으로 단단히 싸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단, 일주일 안에는 꼭 사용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매운맛 성분이 날아가고 영양소도 빠르게 손실됩니다. 다진 양파는 더 민감합니다. 냉장 보관 시 2일 정도가 한계이며 그 이상 두면 수분이 생기고 냄새가 변합니다. 미리 많이 준비해두고 싶다면 소분하여 냉동하세요. 냉동해도 맛과 향 손실이 크지 않고 필요할 때 꺼내 바로 볶음 요리에 넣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서울대 농생명공학과의 실험에 따르면 양파를 상온 20도에서 건조 보관했을 때의 항산화 성분 잔존율이 냉장 보관 대비 1.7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냉장보다 실온 보관이 오히려 영양 손실을 줄이는 셈이죠. 요약하자면 통양파는 건조한 상온, 자른 양파는 밀폐 후 냉장, 다진 양파는 냉동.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면 양파의 풍미와 영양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빵입니다. 아침마다 식빵이나 모닝빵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은 빵이 상하면 안 되니까 냉장고에 넣어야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것은 오히려 빵을 더 빨리 굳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빵은 냉장 온도에서 가장 빠르게 딱딱해집니다. 냉장고의 온도대인 0도에서 7도 사이에서는 빵 속의 전분이 노화되어 수분을 잃고 단단하게 재결정화되기 때문이죠. 이 과정을 전분 노화라고 부릅니다. 즉, 냉장고는 빵에게 가장 나쁜 환경입니다. 냉장실에 넣은 빵이 푸석하고 맛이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에요. 또한 냉장고에 넣으면 빵 속의 향기 성분인 휘발성 화합물들이 빠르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냉장고에서 꺼낸 빵은 아무 향도 없는 밀가루 덩어리처럼 느껴지죠. 하버드 식품과학 연구진에 따르면 냉장 보관한 식빵은 상온 보관한 빵보다 풍미 유지 기간이 60% 이상 짧다고 합니다. 그럼 빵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상온 보관이 기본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하고 습하지 않은 곳이라면 종이봉투나 빵 포장 그대로 두어도 괜찮습니다. 통기성이 없는 비닐봉투는 피하세요. 내부에 수분이 맺히면 오히려 곰팡이가 잘 피거든요. 여름철에는 2에서 3일, 겨울철에는 5에서 7일 정도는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빵을 많이 사두었는데 며칠 안에 다 못 먹을 것 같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냉동실을 활용하세요. 냉동실에 넣으면 오히려 빵의 수분과 맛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먹을 만큼씩 나누어 랩으로 싸서 냉동하면 한 달 이상도 보관 가능하죠. 먹을 때는 해동하지 말고 그대로 토스터기에 넣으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갓 구운 식감으로 돌아옵니다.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냉동 보관한 빵의 전분 구조는 상온 보관 후 재가열한 빵보다 훨씬 안정적이어서 식감 유지율이 높다고 합니다. 냉장보다는 냉동이 훨씬 과학적인 선택이라는 뜻이죠. 정리하자면 빵은 상온 보관이 기본, 오래 두려면 냉동, 절대 냉장은 금지. 이 원칙만 지켜도 매일 아침 부드럽고 향기로운 빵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식품은 꿀입니다. 꿀은 예로부터 자연이 만든 완벽한 보존식품이라 불릴 만큼 오래 두어도 상하지 않는 식품이죠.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3000년 전에 꿀 항아리가 발견되었는데 아직도 먹을 수 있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꿀을 냉장고에 넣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더 오래 가겠지라는 믿음 때문이죠. 하지만 꿀만큼은 예외입니다.
꿀을 냉장고에 넣으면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결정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냉장 온도에서는 꿀 속의 포도당이 결정으로 굳어지며 하얗게 변하죠. 이 상태의 꿀은 숟가락으로 떠먹기 어렵고 차나 유자차에 타도 잘 녹지 않습니다. 둘째, 냉장고 속의 습기가 꿀의 수분 함량을 높여 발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꿀은 원래 수분이 매우 적어 세균이 살기 힘든 환경이지만 뚜껑을 열고 닫을 때마다 차가운 표면에 생긴 물방울이 안으로 들어가면 곰팡이와 효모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꿀 표면에 하얀 거품이 생기거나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이는 이미 발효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게다가 저온 상태에서는 꿀의 효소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꿀이 건강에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살아있는 효소와 항산화 성분 덕분인데 냉장 보관은 그 효소를 잠재워버리는 셈이죠. 그럼 꿀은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할 수 있는 찬장이나 부엌 선반이 제일 좋습니다. 온도 변화가 크지 않은 상온에서 뚜껑을 꼭 닫아 밀폐하세요. 만약 꿀이 이미 결정화되었다면 절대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마세요. 꿀 속의 영양소와 효소가 모두 파괴됩니다. 대신 꿀병을 약 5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담가 천천히 녹이세요. 이렇게 하면 원래의 부드러운 상태로 돌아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상온에서 보관한 꿀은 냉장 보관한 꿀보다 효소 활성도가 평균 35% 높았고 향기 성분의 유지율도 1.5배 이상 높았습니다. 즉, 꿀은 냉장보다 상온이 훨씬 건강한 환경인 셈입니다. 요약하자면 꿀은 직사광선을 피한 상온에서 밀폐 보관. 이 단순한 원칙 하나로 꿀은 수년 동안 변질 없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식품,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건강식의 상징처럼 여겨지죠. 비타민C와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토마토를 사오자마자 냉장고에 넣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잘못된 보관 습관입니다. 토마토는 냉장 환경에서 세포가 손상될 뿐만 아니라 유전자 수준의 변화까지 일어납니다.
토마토는 원래 남미 안데스 지방의 따뜻한 기후에서 자라는 과일입니다. 이런 식물이 12도 이하의 냉장 환경에 놓이면 위험 신호를 느끼며 스스로의 향기 유전자 발현을 멈춥니다. 미국 코넬대 연구팀은 냉장 보관한 토마토에서 600개 이상의 유전자가 비활성화된다는 결과를 발표했는데, 특히 향과 풍미를 만들어내는 효소들의 작동이 중단된다고 합니다. 그 결과 냉장고에 넣은 토마토는 특유의 달콤한 향이 사라지고 맛의 균형도 무너집니다. 단맛을 내는 당분, 감칠맛을 주는 글루탐산, 상큼한 맛의 유기산이 모두 줄어들면서 밋밋한 맛이 되는 거죠. 실제로 실온 보관한 토마토의 단맛은 냉장 보관한 것보다 평균 30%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감도 문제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를 보면 겉은 단단한데 속은 물컹거리죠. 이는 냉해로 인해 세포막이 파괴되어 생기는 현상입니다. 결국 토마토 본연의 탱탱한 식감과 생기 있는 색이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아직 덜 익은 토마토는 주방의 그늘진 상온, 즉 13에서 21도 정도의 온도에서 두면 자연스럽게 익어갑니다. 햇빛이 직접 닿지 않도록 하고 완전히 익었을 때 드시는 게 맛과 영양 모두 가장 좋습니다. 이미 너무 익어서 물컹해졌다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냉장고에 2에서 3일 정도만 보관하세요. 하지만 오래 두면 다시 영양 손실이 커집니다. 또 하나 좋은 방법은 소스로 만들어 냉동하는 것입니다. 익은 토마토를 끓여서 소스로 만들면 냉동해도 영양 손실이 거의 없고 라이코펜 흡수율이 오히려 높아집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실험에서도 익힌 토마토 소스의 라이코펜 흡수율이 생토마토보다 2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단기 냉장 또는 냉동 소스로 활용. 이것이 토마토를 가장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7가지 음식을 살펴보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니, 그럼 냉장고에 넣을 게 뭐가 남는 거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냉장고가 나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음식의 상태와 먹는 시기에 맞춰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가 완전히 익어 껍질에 갈색 반점이 생기고 금방 상할 것 같을 때는 냉장고에 넣는 게 맞습니다. 껍질은 까매져도 속은 하루 이틀은 멀쩡하거든요. 토마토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익어서 물컹해졌다면 2에서 3일 정도 냉장 보관 후 빨리 드시면 됩니다. 빵은 냉장 보관이 아닌 냉동 보관이 정답이라는 거 이제 아시죠? 마늘이나 양파도 예외가 있습니다.
이미 다져두거나 잘라둔 상태라면 공기와 접촉해 쉽게 상하기 때문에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게 낫습니다. 단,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핵심은 냉장고를 맹신하지 않고 식품의 특성과 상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식품을 보관하는 올바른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덜 익은 상태라면 실온에서 숙성시키기. 둘째, 완전히 익었다면 빨리 섭취하거나 단기 냉장. 셋째, 바로 먹지 않을 경우 가공 후 냉동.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음식의 맛과 영양을 대부분 지킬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필요한 만큼만 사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싸니까 많이 사야지 하며 냉장고를 채우지만 결국 다 먹지 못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환경부 통계에 따르면 가정에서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의 약 40%가 냉장 보관 중 상한 식품이라고 합니다. 필요한 양만 구입하면 음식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 영양 손실과 낭비도 줄어듭니다. 이처럼 냉장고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건강과 환경, 지갑까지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 냉장고를 음식의 무덤이 아니라 음식을 살리는 도구로 바꾸는 일, 지금 바로 여러분의 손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은 단순히 음식의 맛이나 보관 효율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곧 건강과 직결된 생활 습관의 이야기입니다. 잘못된 보관법은 영양 손실을 넘어 때로는 독성 물질을 만들어 우리의 몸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감자, 마늘, 토마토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은 뒤 튀기거나 구우면 아크릴아마이드가 생깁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가 발암 가능 물질로 지정한 성분으로 장기간 섭취 시 암 발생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늘의 경우 곰팡이가 피면 그 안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간독소가 생깁니다. 보이지 않는 곰팡이 포자까지도 침투할 수 있으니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과감히 버리세요. 토마토는 냉장 보관 시 600개 이상의 유전자 변화가 일어나 영양이 무너집니다. 그걸 모르고 건강식이라고 매일 먹는다면 사실상 껍데기만 남은 토마토를 먹는 셈이죠. 이정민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냉장고를 신처럼 믿는 순간 음식은 생명력을 잃습니다. 냉장고는 편리하지만 만능은 아닙니다. 우리 몸이 너무 추우면 병이 나듯 음식도 자신이 태어난 환경과 어울리지 않는 온도에서 망가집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오늘 이야기한 7가지 식품, 바나나, 감자, 마늘, 양파, 빵, 꿀, 토마토를 하나씩 꺼내보세요. 바나나는 줄기를 랩으로 감싸 상온에 걸어두고, 감자는 어둡고 서늘한 곳에 옮겨두세요. 마늘과 양파는 통풍 좋은 곳에 따로 분리하고, 빵은 종이봉투에 넣어 실온에 두세요. 꿀은 찬장으로, 토마토는 그늘진 곳으로 옮기면 됩니다. 내일 아침 같은 식재료라도 맛과 향이 달라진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음식을 존중하면 음식도 우리를 존중합니다. 신선한 재료에서 오는 영양과 향, 그것이 바로 건강의 시작입니다. 비싼 보충제보다 바른 보관 습관이 진짜 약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부엌의 풍경이 달라지고 건강한 삶이 가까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매일 더 건강하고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